안녕하세요. 오늘은 수영 가방을 같이 좀 꾸려보려고 해요. 이 가방에 필요한 걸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아레나에서 10,000원 주고 산 가방인데요. 어떻게 보면 좀 촌스럽다고 <laughs> 생각하실 수 있는데 어떻게 보면 좀 색깔이 유니크한 것 같아서 구매하게 됐어요. 일단 가장 먼저 수영복을 챙겨야겠죠? 제가 갖고 있는 수영복이 두 개인데요. 먼저 나이키 패스트백을 갖고 있어요. 색은 카키색이고 컷이 로우 컷이라 부담 없이 입을 수 있습니다. 저는 유격 걸이라 로우 컷 선호합니다. 이게 수영장 흔템이긴 한데 다행히 아직 카키색 입은 분 없더라고요. 이건 최근에 산 배럴 수영복이고 나이키보다 컷이 조금 더 높아요. 약간 미들 컷 정도? 약간 걱정했는데 그래도 한번 도전해보자 싶어서 사봤고 생각보다 나쁘지 않아서 잘 입고 있어요. 근데 이게 소재가 나이키보다 더 잘 드러나는 소재라서 내구성 자체는 나이키가 더 탄탄하고 좋은 것 같아요. 예쁜 건 이게 더 예쁘고. 하지만 오늘은 나이키를 선택하겠습니다. 이제 이걸 가방에 넣을 건데 가방에 넣기 전에 <laughs> 배럴에서 준 이 방수팩에 수영복을 넣어줄 거예요. 이렇게 튼튼한 팩이 은근 사려고 하면 잘 없잖아요. 근데 이렇게 방수팩 주니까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방수팩에 수영복 넣어주고 그 다음에 이제 수경 챙겨야 되는데 수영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이 찾는 사이트죠. 가나 스윔? 아무튼 이 사이트에서 만든 스웨이브라는 브랜드가 있거든요. 그 브랜드에서 산 수경과 케이스를 챙길 겁니다. 수경 케이스는 이런 거 많이들 사시더라고요. 처음에 좀 살 마음이 없었는데 당시에 약간 충동적으로 구매를 하게 된 것 같아요. 술 먹었었나? 아무튼 디자인도 깔끔하고 튼튼하긴 한데 저는 이거 굳이 안 사셔도 될 것 같아요. 그 돈으로 맥주를 한번 더 사 먹는 걸로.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수모를 챙겨야 되는데 이게 제가 처음 산 수모인데요. 처음 수영 시작할 때 나이키 매장에 가서 모든 걸 나이키로 맞추자 해서 나이키 매장을 갔는데 이 수모가 딱 있는 거예요. 그랬더니 거기 매장 직원분이 약간 의아하다는 표정으로 엥? 이런 표정으로 부산이요? 진짜요? 진짜 구매하실 거예요? 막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엄마도 막 이상하다고 그러는데 저는 근데 예쁜데? 싶어서 그냥 샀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산 수모가 바로 이 오버랩 수모고요. 이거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게 배럴 수영복이랑 깔맞춤으로 쓰기 좋더라고요. 이렇게. 근데 오늘은 나이키 챙길 거니까 나이키 수모 챙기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거 너무 좋아요. 약간 선수용 같지 않나요? 너무 좋습니다. 이거를 이렇게 이제 팩에 넣어주고 그리고 이제 챙겨야 될 것이 화장품인데 저는 집에서 쓰는 걸 수영장에도 쓰고 수영장에서 쓰는 걸 집에서도 쓰고 있기 때문에 그때그때 사서 가지고 다닙니다. 먼저 겨울 톤으로 아주 잘 쓰고 있는 닥터자르트세라마이딘리퀴드 챙기고 그 다음엔 에센스로 미샤비타씨앰플 챙길게요. 이거 제가 피부과에서 레이저 토닝 받으면서 이제 같이 사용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거 하나만 써서는 당연히 효과가 없는 것 같고 토닝하면서 이거 쓰니까 주근깨가 진짜로 없어지는 것 같아요. 이거 좀 추천! 대신 토닝을 하시는 분들만. 마지막으로 아토베리어크림 챙겨줄 건데요. 이거 좀 무겁지 않고 답답하지 않아서 좋더라고요. 근데 이제 찐 겨울, 완전 한겨울에는 제가 악건성이라 보습이 좀 약할 것 같기도 해서 또 뭘 사야 하나 좀 고민하고 있어요. 돈 쓸 데가 너무 많아. 그 다음에 챙겨야 될 것이 바로 목욕바구니. 저는 지정 락커가 있어서 이렇게 들고 갔다가 락커에 넣어두고 쓰고 있습니다. 목욕바구니는 뭐 특별한 게 없어서 추천하고 싶은 것만 좀 소개할게요. 먼저 라보에이치 샴푸. 이건 제 영혼의 단짝. 이제 이거 없으면 안 돼요. 이거 쓰고 나서 진짜 머리가 덜 빠지고 좋아요. 그 다음 추천하고 싶은 아이템이 바로 비누인데요. 아시죠? 도비바. 이거 좀 적게 남아있네요. 아무튼 제가 비누를 진짜 좋아해요. 손 씻을 때도 꼭 필요하고, 그리고 이제 수영장 이제 들어가기 전과 후에 다 샤워를 해야 되잖아요. 근데 뭔가 전후로 이 라보에이치 샴푸를 쓰는 게 좀 아까운 거예요. 그래서 이걸로 머리도 감고 몸을 씻고 들어갑니다. 어차피 세정력은 좀 비슷비슷하니까. 수영 끝나고 나서는 라보에이치나 뭐 다른 제품들 사용해서 씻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제가 쓰는 게 아로마티카 루트 인핸서인데요. 이게 진짜 좋아요. 머리 뿌리에 칙칙칙칙 뿌리는 제품인데 100ml에 10,000원이면 좀 싼 편은 아닌 것 같죠? 이게 정가는 16,000원이고 할인할 때 10,000원 주고 샀어요. 근데 이거 타올 드라이 한 다음에 머리 뿌리에 뿌려주면 두피가 정말 튼튼한 느낌이에요. 라보에이치랑 조합 괜찮아요. 아, 머리끈도 필요하시면 챙기시고. 근데 이거 한두 번 쓰고 버려지는 게 너무 아깝더라고요. 뭐 좋은 방법 없을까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른 건 그냥 추석 선물 세트 있던 거 그냥 쓰고, 폼클렌징도 집에 있던 거 그냥 쓰고 그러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 저도 왠지 모르겠는데 수영장 아주머니들의 핫템이래요. 저는 그냥 올리브영 할인할 때 산 건데 최근에 수영장 다니는 엄마 친구분한테 이거 또 선물 받았어요. 수영장에 이거 안 쓰는 사람 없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너도 한번 써봐 이러면서 선물해 주셨어요. 촉촉하니 괜찮은 것 같아요. 이제 다 대충 쌌는데 진짜 마지막으로 내야 될 것이 진짜 개발일 수도 있는데 저는 이걸 들고 다닙니다. 제가 이걸 왜 갖고 다니냐면 수영장 가면 이제 아주머니들이 수영장 드라이기로 자꾸 그 아래를 말리세요. 근데 그거 아세요? 예전에 저도 TV에서 본 건데 드라이기 필터에 먼지나 머리카락들이 낀대요. 그 뒷부분에 그 동그라미 아시죠? 그 필터에 다 낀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 다른 분들의 먼지가 담긴 필터를 또 담긴 그 드라이기를 쓴다는 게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용납이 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개바지만 이걸 들고 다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까지 넣고, 진짜 최종 최종 진짜 마지막으로 챙겨야 될 게 수건이에요. 제가 수건을 이 두 가지를 써요. 습식 수건이랑 집에 있는 건식 수건. 제가 이거 장단점 말씀드릴게요. 습식 수건은 이렇게 케이스에 넣어둘 수 있고, 아니 잠깐만, 이거 장점 사실 이거 장점 없는 것 같아. 이거 좀 불편해. 이거 좀 찝찝하고 잘 닦이지도 않고, 이거 장점은 그냥 그때그때 물에 적셔서 닦을 수 있다는 거? 근데 그게 장점은 아닌 것 같아. 모르겠네. 나 약간 찝찝한 것 같아요. 아무튼 이건 좀 비추고, 그래서 요즘 제가 이제 건식 수건 그냥 집에 있는 거 들고 다니는데 이게 진짜 빡빡 잘 닦이고 이게 좋아. 난 이거 추천. 그래서 진짜 최종으로 이것까지 넣으면 수영 가방 완성이다. 이런 거 이제 좀 끄띠하게 달고 다녀주고. 피그러미에서 구매했어요. 이렇게 수영장 가시면 됩니다. 끝!